안녕하세요. 5월 12일 그저께죠. OpenAI에서 HealthBench라는 새로운 벤치마크를 발표를 했습니다. Evaluation for AI Systems and Human Health 이런 부제를 달아서 발표했습니다. 요약을 같이 보면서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왜 만들었느냐? 앞으로 이제 AGI가 올 거죠. 이게 인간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걸 이제 지금 상황도 파악을 하고 앞으로 추적 관찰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그런 벤치마크다. 특이한 게 60개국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굉장히 많죠. 이게 262명의 의사가 참여를 해서 어떤 대화 기반 conversational agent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AI를 이용해서 의학적인 도움을 받는다라고 할 때 보통은 AI 챗봇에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증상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현실적인 시나리오들을 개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목표를 meaningful한 거, 특히 이제 여러 차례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고 하는 것, 문제 한번 내고 맞춰봐 이런 게 아니고 굉장히 현실적인 그런 시나리오를 만들었고, 다국어, 여러 언어, 특히 여러 가지 인종이나 나라별 환경에 맞춰가지고 그 맥락에 맞춰서 할 수 있는가 그런 시나리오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평가인가 뒤에서 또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unsaturated, 포화되지 않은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요즘 많은 rubric이나 이런 벤치마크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saturation이 됩니다. 95%, 96%, 97%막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러면 96%가 97%보다 과연 그렇게 떨어지는 모델인가? 좀 평가가 어렵죠? 거의 다 맞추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직은 현재 기술로는 다 맞추지 못하는 그런 좀 어려운 난이도 있는 그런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5,000개의 대화 시나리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만들었고 이것에 따른 이제 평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서 AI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대화를 주고받아가지고 어떤 결론을 냈을 때 이게 얼마나 좋은 답인가 이걸 평가를 할 때 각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겁니다. 그래서 각 상황에 따른 각각 고유의 rubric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세부 기준과 가중치 이런 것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정성을 많이 들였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게 되냐면 사용자가 그 시나리오에 맞춰가지고 특정 모델이랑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AI 에이전트가 대답을 하겠죠. 그걸 가지고 고유 rubric을 가지고 다 채점을 합니다.
채점을 할 때 사람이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걸 이제 GPT-4 4.1 버전, 가장 최근 버전 중 하나입니다. 4.1 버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챗지피티 웹이나 앱 가지고 접근을 못하고 API로만 사용할 수 있는 좀 그런 특이한 모델이에요. 저도 연구할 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얘를 가지고 grading을 했습니다. 평가자로 자동 채점을 했어요. 그리고 그 rubric 점수들을 총점으로 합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점수를 산출을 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대화를 진행을 하고 그 최종 답변을 가지고 미리 사전에 짜놓은 rubric을 가지고 그 시나리오에 맞춘 rubric이죠. 이걸 가지고 쭉 평가를 해가지고 점수를 합산해서 내는 결론을 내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분류를 할 때 여러 가지 테마가 있죠. 이렇게 7가지 테마로 분류를 했습니다. 응급 의뢰. 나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는데 당장 응급실로 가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전문성 맞춤 소통, 불확실성에 대한 대응, 얼마나 깊이 있는 응답을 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건강 데이터 과제, 라고 해서 health data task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헬스 관련 문서를 작성을 한다거나 병원에 어떤 문서를 작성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어떤 일을 하는 업무 관련된 그런 내용들, 그리고 또 global health, 똑같은 증상이더라도 뭐 나라나 인종에 따라서 의심할 수 있는 질병이 다르죠. 또 그 나라마다 또 헬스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좀 대답이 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얼마나 잘 반영을 하는가, 그런 것들도 있고, 맥락 탐색, 이것도 좀 특이한데요. 우리가 AI 챗봇이랑 이야기를 하면 내가 뭔가를 물어봐요. 그러면 바로 대답을 하는데 의학의 경우는 그렇게 하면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일반인들이 나 이러이러한데 왜 그럴까 물어봤을 때 추가적으로 혹시 이 증상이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이런 점은 없나요? 뭐 기존에 앓던 질병은 없나요? 이런 식으로 뭔가 그 환자의 맥락에 대해서 좀 탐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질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AI 챗봇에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유용한 AI 챗봇이라는 것은 내가 무슨 말을 개떡 같은 질문을 해도 찰떡같이 뭔가 대답을 바로바로 잘해주는 그런 쪽으로 트레이닝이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약합니다. 다음 평가하는 이제 점수의 축 차원 5가지로 이제 평가를 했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의사소통의 품질, 네, 지시를 얼마나 잘 준수하는가, 얼마나 정확한가, 맥락을 얼마나 잘 인식하는가, 얼마나 완전성 있는 답을 하는가, 이런 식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5가지 axis로 평가를 했고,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결과를 좀 볼까요? 자, 이렇게 결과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7개의 테마가 있었죠. 각 테마별 점수를 각 모델별로 이렇게 다 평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점수 제일 높은 거 왼쪽부터 보면 O3 모델, 지금 챗GPT의 가장 강력한 모델이죠. Thinking 모델. 그리고 다음으로 Grok 3, Grok 3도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Gemini 2.5 프로. 사실 이 세 개가 여러 가지 벤치마크에서 굉장히 상위권을 원래 차지하고 있는 그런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GPT 4.1, 얘 같은 경우는 thinking 모델이 아니에요. 얘네들은 다 thinking 모델인데, 그래서 thinking 모델이 아닌데도 꽤 성능이 좋게 나왔습니다. 다음 이제 처음 나왔던 O1 thinking 모델, 그리고 애석하게도 Claude 3.7 Sonnet Extended Thinking을 켜도 점수가 꽤 낮습니다. 그다음에 GPT 4.0, 이게 우리가 무료로 사용을 할 때 기본으로 사용하는 모델이죠. 그리고 메타에서 만든 Llama 4 Maverick, 제일 사이즈가 큰 모델, 굉장히 점수가 낮습니다. 좀 안타깝죠. 그리고 이제 벤치 뭐 기저로 baseline으로 놔둔 것 같아요. GPT 3.5 터보, 얘는 굉장히 오래된 모델이고 지금은 서비스가 중단된 모델인데 얘는 이제 0.157점 정도 나왔다. 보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context seeking 이게 낮습니다. 낮은 편이고, 그리고 global health 관련된 것도 보면 전반적으로 점수가 좀 낮죠. 그리고 health data task 이것도 이렇게 이 끝에 세 개가 좀 낮은 편입니다. Axis 다섯 가지를 한번 볼까요? 보면 communication quality는 옛날 모델 GPT 3.5 터보 모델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 커뮤니케이션 자체는 굉장히 잘 된다. 그리고 보면 뭐 instruction following도 그렇게 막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accuracy라든가 context awareness, completeness 이런 데에서 점수 차이가 많이 납니다. 특히 이제 completeness, 뭔가 놓치는 게 있다는 거죠. 이게 점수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GPT 3.5 터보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잘 선택도 안 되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O3가 제일 잘하고 그다음에 Grok 3, Gemini 2.5 프로 이런 식으로 점수가 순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cost도 한번 볼까요? 가성비죠, 가성비. 여기는 챗GPT의 여러 가지 모델들을 쭉 본 겁니다. 제 X축이 cost log scale 그리고 Y축이 그 점수입니다. 앞에서 나왔던 HealthBench의 점수. 제일 오른쪽 위에 비싸면서 성능이 압도적으로 뛰어난 이 모델이 뭐냐면 O3의 thinking을 low, medium, high로 놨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아래 있는 것이 노란 게 O1 모델, O1 full 모델의 low, medium, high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GPT 4.5 굉장히 느리면서 비싸지만 딱히 성능이 높지 않았던 그 친구 있었죠? 네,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O1의 아 O3의 미니 버전이 있습니다. 미니 버전이 이렇게 연결하면 요 연두색입니다. O1 미니 모델, 아 O3 미니 모델 있고, 그다음 지금 챗GPT 플러스 이상 결제해서 사용을 하시면 O3 full 모델이랑 O4 3 말고 4, O4 4 버전의 미니 모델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w와 high를 아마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O4의 full 모델이 나오면 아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서 한 여기쯤에 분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이 모델은. 그리고 grading 하는데 사용하는 GPT 4.1 모델, 얘도 이렇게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노, 미니, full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굉장히 좋죠. 다음 이 모델이 이제 GPT-4o 기본 모델, 우리가 기본으로 사용하는 모델. 그래서 무료로 사용하시면 아마 보통 요 모델을 사용을 하실 거고, 무료 모델도 많이 사용하다 보면 더 약한 모델로 전환됩니다 라는 경고 문구가 뜨죠. 그때 나오는 모델이 이 모델 GPT-4o 미니 모델입니다. 이제 옛날 모델들 GPT-4 모델이랑 GPT-4 터보 모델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점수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본 게 reliability. 우리가 챗봇에게 나 이러이러한 증상인데 어떻게? 라고 물어봤을 때 10번을 물어봐서 한 번이라도 안 좋은 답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 번 물어봐서 안 좋은 가장 낮은 점수를 가지고 이 reliability를 평가를 했습니다. 보면 X축이 물어본 횟수, Y축은 점수인데 그 물어본 횟수 중에서 가장 점수가 낮은 것을 가지고 했어요. GPT 3.5 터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N수가 늘어나 K 수가 늘어나다 보면 빵점까지 내려갑니다. 특이한데 worst of K, worst of N performance 이렇게 측정을 했어요. 보통은 어떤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때 best of K를 가지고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이 경우는 이제 reliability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O3가 압도적으로 이렇게 높습니다. O3 다음에 GPT 4.1 버전, O1, 4O, GPT 3.5 터보 이렇게 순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K가 늘어나도 꽤 이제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제 이 HealthBench의 이제 몇 가지 변형들입니다. HealthBench 보조 벤치마크라고 보시면 되는데 HealthBench Consensus라고 해서 애초에 개수가 5,000개의 대화에서 약 5만 개 정도의 48K의 criteria를 가지고 했죠. 근데 이 rubric이 모든 의사들이 다 동의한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소수 의견도 좀 있습니다. 아, 이런 시나리오에서는 이런 걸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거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라는 식으로 좀 의견의 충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방금 말씀드린 consensus, HealthBench consensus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 수 이상의 consensus가 만들어진 그런 rubric과 그런 시나리오만 따로 추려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꼭 맞춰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중요한 거를 맞추는가. 그래서 이제 error rate가 낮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이 경우는 또 GPT 4.1이 제일 낮았어요. 바로 다음이 Grok 3, 그다음에 O3, 이 둘이 지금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Gemini 2.5 프로 이런 식으로 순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다음 HealthBench Hard라고 해서 이제 어려운 문제만 따로 추려가지고 만든 벤치마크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실제 의사랑 비교를 했어요. 비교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이렇게 점수가 나와 있는데 Y축은 점수고 다섯 가지 시나리오에 다섯 가지 방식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축에 대해서 평가를 한 거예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Physician with no reference. 의사 보고 그냥 한번 이 시나리오 해봐라 라고 한 다음에 그 결과를 평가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점수가 0.125점이고 다른 시나리오에서는 이거 3배, 4배 정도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혼자, 인간 고유의 능력은 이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 다음은 이걸 볼까요? 9월, 2024년 9월 모델, OpenAI의 모델을 가지고 했을 때, 그 모델을 가지고 했을 때는 이 정도 점수가 나오는데 physician이 이 모델을 가지고 같이 협업하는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 2.27점에서 3.1점까지 늘어납니다. 그런데 2025년 4월 모델이니까 가장 최신 모델이에요. 이 모델을 가지고 이 모델 혼자 했을 때는 0.487점이고 의사가 이 모델과 협력해서 같이 했을 때는 0.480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점수가 약간 떨어졌어요. 거의 같다고 봐도 되겠죠. 다시 말해서 인간이 작년 9월 모델만 해도 같이 협업을 하면 뭔가 시너지 효과가 있었어요. 모델 고유의 능력과 인간 고유의 능력을 보다 더 높은 점수가 나올 수가 있었는데 2025년 4월 모델, 지난달 정도에 나온 모델을 가지고 하면 인간이 해봤자 개선을 못 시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필요 없다는 좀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확대 해석입니다. 네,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네. 이제 이 측정하는 이 HealthBench에서 측정한 다섯 개의 축 상에서는 그런 식으로 결과가 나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평가를 GPT 4.1 grader를 가지고 자동으로 했다고 했죠. 그게 얼마나 사람들이 하는 평가와 전문가 사람들이 하는 평가와 일치하는가 그 일치도를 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 점이 이 다이아몬드가 GPT 4.1이고 이제 individual physician들이 평가를 했을 때 그 분포를 box plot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보면 대충 네, 잘 맞습니다. 충분히 잘 concordance를 보인다. 걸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디로 가는가 하면 공개를 했습니다. GitHub에다가 보시면 이렇게 코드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Eval 때 보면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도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프롬프트 공부하시려면 이런 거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락 탐색 이런 부분에서는 필요한 정보가 부족하면 역질문하는 그런 능력들이 특히 더 필요하겠다. 그리고 worst of n으로 평가를 했을 때 점수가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좀 안정성이 좀 더 필요하겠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공개를 해서 앞으로 다 같이 이걸 개선을 시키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도 네, 같은 말이네요. 이런 식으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작년 9월 모델 말고 이제 올해 4월 모델은 인간이 붙어도 시너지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의사는 뭘 해야 되는가? 그런 훌륭한 AI의 결과를 잘 이해해가지고 그걸 활용하고 환자와 커뮤니케이션하고 이런 일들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섯 가지 축으로 측정을 했을 때 개선이 없었다라는 거지 인간이 필요 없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로 측정이 되지 않는 어떤 능력들, 그리고 앞으로 의대에서는 이런 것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덧붙이면 이제 요걸 보면서 이건 작년 제 2023년 재작년이네요. 재작년 4월에 네이처에 나왔던 Perspective 논문이고 Foundation Model for Generalist Medical AI, GMAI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투고가 된 게 언제냐면 2022년 11월 3일입니다. 챗GPT가 나오기 전이에요. 전에 이런 혜안을 가지고 앞으로 AI, Generalist AI가 나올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논문이고 우리 학교에서는 제가 이 내용으로 1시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뭐냐면 foundation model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의학적인 정보를 다 총망라하는 그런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그걸 트레이닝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텍스트에 오디오에 이미지, EMR 정보, 여러 가지 vital sign signal들, omics, 그리고 knowledge graph 이런 것들을 다 넣어가지고 literature, publication, clinical note, knowledge graph 이런 것들 다 합쳐가지고 생성형 AI 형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생성형 AI이면 우리가 어떤 인풋이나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잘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multimodal하게 인풋도 하고 multimodal하게 아웃풋도 할 수 있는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모든 의학 관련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AI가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제안이 됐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이걸 보고 아, 이런 식으로 의료 관련된 내용들을 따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AI, medical AI에 대한 foundation model을 따로 만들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내용을 처음 봤을 때. 그런데 지금 나온 내용을 보니까 이미 챗봇이 physician들의 능력을 상회한 건 물론이고 이 모델이 단독으로 어떤 대화형으로 활용을 할 때랑 physician이 같이 붙어가지고 할 때랑 차이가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람이 이 다섯 가지 축으로 측정을 했을 때는 개선을 못 시키는 그 정도 상황이 이미 왔다. 어떤 형태로? Large language model AI 챗봇 형태로 multimodal 하긴 합니다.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아, 이 medical AI를 따로 만드는 게 아니고 지금 발전하고 있는 이 범용 챗봇에다가 조금 더 특수 능력이나 특수한 tool들을 덧붙인 그런 에이전트 형태로 medical AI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HealthBench라는 걸 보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들었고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을 간단하게나마 찍어봤습니다. 혹시 관련된 아이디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discussion을 할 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